이 학년 차도 쌓인 친구, 침 주고 나가서 좋아하는 친구, 난 너 꺼내줘, 난 내 진나를 꺼내줘. 언제 자꾸 물어봐, 물어봐. 이너지 뭐나 할 일은 엄마나 맞추고 싶은 게 많아 소용도 엄마나 나쁜 사람 좋아하는 경찰 미용 미용 왕관 지금처럼 흔들을 터 얍얍얍 어찌 너 남자 너가 됐든 행복됐지 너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. 보고 싶어 세상에서 가장 행복 사랑. 짱짱짱.